Hello everyone. Hi. a 쌤입니다 자, 오늘 day 32 32강에 여러분 영상 오셨습니다. 와우. 아주 훌륭히 잘 시청하고 있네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여러분 봐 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큰 소리로 항상 저와 같이 따라 읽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 안 돼요. 제가 읽으라고 할때 읽어주시고요. 뭔가 물어봤을 때 같이 공감해 주시고요. 수업을 임하는 것처럼 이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배울 동사구는 컷 동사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자 우리가 컷 하면은 뭔가를 자르다라는 의미를 기본적으로 가지죠. 이게 물건일 수도 있고요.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상황일 수도 있어요. 당연히 수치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cut이라는 동사와 뭐가 down이라는 전치사가 합쳐져서 만들어내는 의미를 배우겠습니다. 먼저 같이 볼까요? cut down. 그렇죠, 잘라요. 근데 down해서 잘라요. 무슨 말이죠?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up이라는 전치사를 했었죠. up의 반대가 down인데, up이 가진 것은 끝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완성 완전의 의미를 가져서 완전히 잘라내는 것을 우리가 컷업이라고 했어요 근데 어 그곳에 럼그 반대일까요 어 그렇게 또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우리가 내용을 이해하셔야 돼요 다운은 업의 반대는 맞아요 뭐 하는 거 내려가는 거 맞아요 내려가서 우리가 눕거나 하면서 기분 안 좋을 때 다운 그쵸 다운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몸이 아플 때도 쓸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다운한다는 것은 수치가 내려가고 줄고 그죠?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잘라서 뭔가가 내려간다라는 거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분을, 그죠 어떤 것을 아랫부분, 특히 어디에다가 밑부분을 잘라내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넘어지겠죠 왜요? 원래 세워져 있었으니까 원래 이렇게 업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업하고 있는 것을 잘라버려. <laughs> 자르면서 이게 내려가는 의미로 가니까 뭐예요? 컷 다운. 당연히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밑 부분을 잘라서 뭐한다? 넘어뜨리다, 혹은 쓰러뜨리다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게 뭐다? 컷 다운이에요. 아 이해가 되세요? 음, 좋아요. 다시 다운하면 무슨 뜻이라고요? 아래로 내려간다라는 의미였어요. 그죠? 수치나 어떤 상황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상황 나 기분 안 좋거나 내가 몸이 안 좋을 때도 우리가 다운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배우는 동사 컷이라는 동사와 다운이라는 아이가 같이 쓰이면서 어떻게? 어, 잘라서 뭐 한다고요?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다운한 상태가 되니까. 아랫부분을 자른다라고 여러분 조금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 부분을 잘라서 뭔가를 쓰러뜨리거나 넘어뜨릴 때컷 다운을 써요. 음, 괜찮죠? 그리고는 우리가 아까 컷은 눈에 보이는 것도 자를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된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수치, 그렇죠? 숫자의 개념들 아니면 양. 양은 눈에 보일 수 있대요, 그죠? 음. 그리고 크기도 가능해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컷다운한다는 것은 잘라서요, 내려가게 만드니까 수치가 낮아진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줄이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아, 이두 가지, 어 크게 어렵지 않죠? 다시 컷다운하면은 크게 두 가지 의미예요. 밑 부분을 특히 잘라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무언가 세워져 있는 것을 넘어뜨리거나 쓰러뜨리다라는 뜻이 되고 아니면 뭐 크기라든가 양이라든가 숫자 수치를 어떻게 잘라서요 줄게 내려가게 만드는 거니까 뭐하는 거예요 줄이다라는 의미가 돼요 음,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한글로 우리가 한번 또 정리되어 있는 거를 읽으면서 한번더 이해해 보도록 해요. 자 여기 보시면 나오은 아래에 있는 상태이거나 혹은 내려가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죠? 다운어 있다는 거 아래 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컷은 자르다라는 의미로 잘라서 아래로 쓰러뜨리거나 아니면 수치나 상황이나 아니면 어떤 상태를 아래로 잘라내는 것이므로 어때요? 컷다운은 무언가를 쓰러뜨리다. 그리고 줄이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오, 숫자가 잘라서 내려가는 거니까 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크게 어렵지 않죠? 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예문에서 어떻게 또 사용하는지 같이 볼까요? 스텝 1. 자, 문장 익히기입니다. 우선 가장 여러분 이해하기 쉬운 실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을 법한 예문 세 가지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예문 첫 번째 읽어보도록 할 테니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가장 쉬운 문장이라고 했어요. He cut a tree down. One more time. He cut a tree down. 그렇죠. He 그가요. Cut 잘랐대요. 근데 그냥 자른 게 아니에요. 끝까지 문장 끝까지 보세요. 뭐가 있어요? 다운이 있잖아요 컷다운 시켰다는 거요 나무의 아랫부분을 잘라 가지고 나무는 항상 세워져 있잖아요 어떻게 됐겠어요 컷다운 했다는 것은 맞아요 나무를 잘라서 쓰러트렸다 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더 He cut a tree down 여기서 a tree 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그렇죠 어떤 특정한 나무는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냥 일반적인 하나의 나무를 잘라서 넘어트렸다 라는 뜻이 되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He cut a tree down 한번더 He cut a tree down 그렇죠 우리가 cut, cut, cut 3단 변화 똑같다 라고 했어요 이미 잘랐다 라는 거예요 가고시제입니다 He cut a tree down One more time He cut a tree down 좋아요 두 번째 예문 볼까요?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오, this is important. One more time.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자, 우리가 칼로리 하면은 그렇죠, 칼로리예요. 어째, <laughs> 음식 먹을 때 섭취하는 그거를 뭐 했다고요? Need to 해야 필요성 이 있다라는 거고 cut down. 줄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칼로리를 뭐나 줄일 필요가 있어. 즉 나는 그저 그렇죠? 열량을 줄여야 해이 말이에요. 다시 한번 더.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One more time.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Good job. 한번더 해볼까요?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제가 정말 필요하죠. <laughs> 여러분, 지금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야 되고, 살을 빼야 되는 사람들을 모두에게 써먹을 수 있는 표현입니다. 뭐 한다고요? 나뭐 해야 된다고요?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그렇죠. calories. 열량을 줄일 필요가 있어요. 열량 줄여야 돼요. 이 말이에요. 꼭 기억해서 써먹어 주세요. One more time. 뭐라고요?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좋아요. 세 번째 예문입니다. We cut down our cost. One more time. We cut down our cost. 우리는 컷다운했대요. 뭐를요? Our cost. 비용이라는 거죠. 즉 소비를 줄였다라는 말이에요. One more time. We Cut down our cost. 우리는 소비를 줄였다. 당연히 과거 시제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One more time. We cut down our cost. So you can save money, right? 음, 그럼 우리는서 돈을 모을 수가 있죠. We cut down our cost. 그렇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어때요? Cut down. 눈에 보이는 나무도 쓰러뜨릴 때쓸수 있고요. 대신 잘라서 쓰러뜨린다는 거예요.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he cut a tree down이라고 했고요. 두 번째 살 빼는 분들에게 아주 필수죠. 열량을 모해야 뭐 된다고요. 줄여야 된다고요. 그럴 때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라고 하시면 되고 세 번째 모두 어, 돈을 모으기 위해서 소비를 줄여야 돼요. 그렇죠. 알뜰하게 어떻게? We cut down our cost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생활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예문들만 가지고 왔죠. 꼭 암기를 하시고 지금부터 뭐 해야 돼요? 반복 읽기 하시면서 네 문장으로 만드셔야 돼요. 어, 문장이 좀 짧고 간단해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열 번이던 스물 번이던 그렇죠? 반복 읽기 하시고 그러고 다시 리플레이 재생 하시고. 스텝 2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연습 시작. Ready go. s t 2. 자, 다들 열심히 연습하셨나요? 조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와 함께 학습하는 게 쉬워지고 있지 않나요? 맞아요. 모든 건 처음이 힘든 겁니다. 계속 하다 보면은 이해하는 것도 훨씬 더 쉬워지시고 이렇게 예문이 나왔을 때 암기하는 것도 간단해져. 빨리 시간에 축소시킬 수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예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가 나무를 잘라서요 쓰러뜨렸대요. 뭐라고 했죠? 그가 오 잘하셨어요. 그가 하니까 주어가 he 항상 주어 동사의 어순이죠. he 뭐 했다고요? 잘랐대요. 근데 그냥 자른 곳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잘라서요. 넘어 트리까지 한 거요. 그럴 때 우리가 down이라는 전치사 같이 쓰시면 돼요. 뭐를 a tree? 어떤 특정한 나무 아니에요. 나에게 뭐 의미 있는 나무 아니었다는 거죠. 누구나 생각하는 그냥 나무예요. 그래서 어떻게? He cut a tree down. One more time. He cut a tree down. 그렇죠. 한번더 해볼까요? He cut a tree. down 이라고 하시면 돼요 Good job 잘했어요 자두 번째 예문 어 우리 살 빼는 사람들에게 필수였죠 요거 꼭 써먹길 바라며 나는 열량을 줄여야 해 뭐라고 한다고요? 오 잘하셨어요 자 줄여야 해 어떤 의무감이 들지만 나만의 필요성을 느끼는 거예요 그럴 때는 Need to를 넣어주시면 돼요. 나는 하니까 주어가 I need to 줄이다 cut down 그렇죠. 다시 한번더 I need to cut down 어디에 무엇에요 On calories 그렇죠. One more time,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라고 하시면 나는 열량을 줄여야 해라는 의미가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need to cut down on calories. 그렇죠? Good job. 잘했어요. 그게 바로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확인해볼까요? 우리는 소비를 줄였다. So you can save money, right? 응. 그래서 돈을 모을 수가 있다고 했어요. 자, 뭐라고 했죠? 주어 동사 어순으로 가시면 돼요. 우리는부터 잘하셨어요? Good! 자, 잘 모르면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어순대로 가시면 돼요. 주어 동사 우리는 뭐 했다고요? 줄였다. We cut down. 그렇죠. 다시 한번 더. We cut down. 뭐를요? 우리가 쓰는 거, 또 소비하는 거, our cost. 그렇죠. 한번 더. We cut down our cost. 한번 더. we cut down our cost. Ooh, good job. 잘했어요. 그렇게 여러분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걸로 만든 후에 반드시 실전에서 정말로 꼭써먹길 바래요. 오케이? Okay? 자, 그러면 스텝 3에서 실전 대화 예문 같이 봐요. 스텝 3. 실전 대화에서 연습하기. 자, 그러면 우리가 cut down은 아랫부분을 잘라서 무언가 세워져 있는 것을 넘어뜨리거나 쓰러뜨릴 때 사용을 하고 두 번째로 수치나 뭐 양이나 어떤 크기 그죠 그런 것들을 줄일 때 사용을 한다라고 했어요. 어떤 예문이 나오는지 같이 또 봐요. 한번 여러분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돼요. I found a really interesting article in the newspaper today. Oh, really? What was the topic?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in the rainforest to make space for cows. I did not know that. How interesting. <laughs> 정말 모르는 기사 내용이죠? <laughs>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기사가 있었어요. Yeah, I saw it. Really, seriously. 진짜로 진짜로 제가 읽고 그대로 예문을 가지고 온 겁니다 uh, Believe you or not, I'm telling you guys true. <laughs> 자 한번 내용을 볼까요 i found 나 found 그렇죠 어, 발견했다 라고 해도 되지만 이 내용상 그렇죠 u n 상 it. 뒤에 o u n d it. I f o u a d really it. I f n it. n t I r e s n t I n g a t I t I c l e 정말 흥미로운 정말 흥미로 t I r t I c l e 기사 i 는 거죠. n it. n t I r e s n t I n g 흥미로운, really 정말 흥미로운 article, 기사를 발견했다라는 것은 읽었다는 거예요 그죠? 내용을 모르고는 어떻게 얘기 못하니까 그래서 읽었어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해석할 때는 어디에서요? In the newspaper. 그렇죠. Newspaper, I found a really interesting article in the newspaper today. 오늘 나 신문에서 정말 흥미로운 기사를 읽었어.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음, 대화를 하는 거야. Oh, really? 그렇죠. 반응, 반응 해 주셔야 돼요. Oh, really? 오 oh, 그래? Oh. What was the topic? 우선 기사라고 하니까 주제, 그렇죠. 제목이 뭔데? 뭐에 관한 건데? Topic이 뭔데?라는 거예요. What was the topic? 그렇죠. 무슨 주제인데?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우리가 farmers 하면은 농부. <laughs> 농부들 맞나요? Yes. 농부들이 맞아요. 농부들이 뭐 한다고요? Are cutting trees down. 지금 하고 있나 봐요. 뭐를요? 나무들이 잘라 가지고요. 베어대고 있대요. 쓰러트린대요 그렇죠? 뭐 어디에 있는 나무들? in the rainforest. 뭐라고요? in the rainforest. 우리가 숲이라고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그렇죠? 숲 숲에 있는 in the rainforest 숲에 있는 나무들을 잘라내고 있대 뭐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났죠 보통 to 부정사면은 뭐 하기 위해서로 많이 해석이 돼요 to make make space 그렇죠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for cows 누구를 위한 소들을 위한 아 소가 살집 공간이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나무를 없애고 평지, 그렇죠? 음, 초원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나무를 베고 있다라는 기사라는 거죠. 다시 한번 더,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in the rainforest to make space for cows. 한번 읽어볼까요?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in the rainforest to make space for cows. 음, 좋아요. 농부들이 나무를 어디에 있는 나무? 숲에 있는 나무들을 잘라내고 있대 뭐 하기 위해서? 소의에들에게을만을어주어주해 위해서 이에이에쵸그 응. t <laughs> I d i d n I d i d n o t know that. I d i d n o t know that. 그렇죠? I didn't know that. 이 말인데 어, 나 그런 얘기 못 들었어 이거 몰랐네? 나는 몰랐네? 전혀 몰랐는데? 그런 말이에요 o 어, 저도 몰랐어요. <laughs> I did not know that. 그렇죠? How interesting. 뭐라고요? How interesting. 오 어, 흥미로워라. <laughs> 어 음, 재밌네. 뭐뭐 흥미롭네. 응, 그 말이에요. 오 여러분 생각 못했잖아요. 우리 사람 사는 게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인간 인간들이 <laughs> 인간 잘 귀찮은데 사람들이 주거 공간이 부족하면 어디가 그렇죠 없어져요. 나무들이 그쵸 사, 어, 산들을 이렇게 올라가자 우리 지금 산 위에 많이 올라가서 다 예전에는 산이었는데 그렇듯이 어, 뭐를 위해? 소들도요. 소들을 위해서 또살 공간이 필요해가지고요. 숲에 있는 나무를 잘라낸다고 하는 기사예요. How interesting, right? Yes. 정말 흥미롭죠? 맞아요. 사람이나 음, 똑같네, 그쵸? Yes. 다시 한번 내용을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할까요? I found a really interesting article in the newspaper today. Oh, really? Well, what was the topic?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in the rainforest to make space for cows. I did not know that. How interesting. 좋아요. 자 이번에 감정을 넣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항상 이렇게 실전 대화가 나오면 의미 내용을 이해를 하시고요. 어떤 내용인지, 어떤 상황인지, 어떤 의미로 대화를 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이해를 하신 후에 그리고 내가 그 대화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정을 그대로 살려서 정말 그 상황에서 내가 재연을 하듯이 읽어 주시는 게이 문장이 내 머릿속에 오래 기억이 남습니다. 꼭 감정을 넣어서 저와 함께 읽어 봐요. 근데 요거는 막막 신나는 거보다는 그냥 대화 가볍게 대화하는 거라서 약간은 감 다운하게 읽을 수가 있죠. 자, 볼까요? I found a really interesting article in the newspaper today. Oh, really? What was the topic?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in the rainforest to make space for cows. I did not know that. How interesting! 그렇죠? I did not know that. How interesting! 라고 하시면 돼요. 한번더 해볼까요? 감정을 조금 더 넣어서. I found a really interesting article in the newspaper today. Oh, really? What was the topic? Farmers are cutting trees down in the rainforest to make space for cows. I did not know that. How interesting. <laughs> 어떠세요? 매번 읽을 때마다 어떤 느낌이냐에 따라서 목소리의 그 톤과 그쪽 그렇죠, 강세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게 정확하다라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넣어 주신다면, 그래서 꼭 저는 실전처럼 감정을 넣어서 그 상황을 재현하듯이 읽기 연습을 하는 걸 추천하는 편이에요. 자, 그렇게 꼭 하실 거라 믿고 자 오늘은요 저희가 컷 다운 마지막. 그렇죠. 컷 동사 별이었어요. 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뭐가 실려져 있죠? 그렇죠. 연습문제가 나옵니다. 컷 동사 파트예요. 잊지 않으셨죠? 연습문제 푸실 때는 항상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제가 복습을 먼저 하라고 했어요. 그냥 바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음, 복습. 항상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컷 동사 부분 앞에서부터 한 번씩 쭉 읽고요, 한번더 이렇게 안 보고 말하는 것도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마음의 준비를 딱 하시고 요거 테스트 해보시면 돼요. 반드시 제가 가리라고 한거 있었어요. 밑에 나와 있는 이답 부분, 그렇죠? 답은 포스트잇이나 종이로 가리시고 정말 자기의 실력을 확인을 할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습 문제까지 다 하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동사 별로 찾아뵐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Yes. <laughs> 자, 그럼 오늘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Bye bye.